네, 안녕하세요. 프로의 대국을 쉽게 설명해드리는 흑백바둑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대국은 사월 이일 한큐바둑에서 열렸던 한중 슈퍼매치 한국의 신진서 구단과 중국의 자오천위 구단의 대국을 준비해봤는데요. 자, 이 바둑 신진서 구단이 화끈하게 초반부터 자오천위 구단을 몰아치면서 손쉽게 승리를 거뒀던 바둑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대국 어떻게 진행되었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오천위 구단이 흑이고 신진서 구단이 백이었습니다. 자, 초반부터 조금 특이한 형태의 굳힘이 등장을 하는데요. 자, 바로 두 칸 높은 굳힘이에요. 이게 예전에 이제 인공지능 전에는 절대 두면 안 되는 굳힘이라고 해서 배웠었는데, 왜냐하면은 백이 이렇게 삼삼을 들어가게 된다면 실전에도 나오지만 흑이 뻗는다면은 날일자를 두었을 때 이 두 칸 굳혀둔 자리가 별로 좋은 자리가 아니겠죠. 왜냐하면은 화점에서 그냥 삼삼을 들어가고 날일자를 두었을 때 흑이 네, 느긋하게 이 자리를 띄워두진 않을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살짝 좋지 않은 굳힘이라 볼 수 있고요. 그렇다고 이곳을 젖히고 늘자니 밀어가고 들여다보고 젖혀있고 두었을 때, 자, 물론 흑의 외세가 굉장히 두텁긴 하지만 백도 귀 쪽에서 선수로 살았기 때문에 선수를 다시 한번 잡은 백이 조금 더 좋은 변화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예전에 인공지능 이전에는 절대 두면 안 되는 굳힘이라고 저도 배웠었는데, 요즘은 오히려 인공지능이 나오면서 어, 이 초일류 기사들도 뭐 이것저것 시도를 해보는 그런 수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오천위 구단도 어떻게 보면은 최강자 신진서 구단을 맞이해서 어, 준비해본 수를 더 봤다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고요. 자, 일단 조금 신선한 두 칸 높은 굳힘이 등장을 했습니다. 자, 신진서 구단 네, 당황하지 않고 가만히 날일자로 걸쳐가고요. 받아둘 때 네, 지켜주면서 흑이 다가오더라도 여전히 삼삼이 들어가면 별게 없다 이런 의도로 볼 수가 있겠죠. 자, 흑도 하나 걸쳐두니까 받아주고요. 자, 삼삼이 들어왔을 때도 무난무난하게 판을 진행해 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보통은 뭐 늘어주면서 후수를 잡는 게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느는 수가 후수가 되기 때문에 조금 좋아하지 않는 경우도 있지만 이 늘어가는 수 자체로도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손을 빼면은 흑이 이런 식으로 끊어서 싸우는 장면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흑이 가만히 단수 쳐두고 늘기만 하더라도 이 단수 치고 는 수 자체가 또 흑의 집을 확보하면서 두텁기 때문에 네, 그래서 결국에는 네, 백이 늘어간 수 자체가 네, 부분적으로 뭐 후수를 잡더라도 두터움의 의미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흑이 이제 다가가는 자리 굉장히 기분 좋아요. 바둑을 어, 이제 기본적인 그 개념을 알아두시면 이런 자리가 왜 좋은지 알 수 있는데, 자, 흑, 어, 상대방이 이제 사선 쪽에 돌이 와 있으면 이제 다 <clears throat> 흑돌들은 이런 식으로 삼선 쪽으로 나래자 형태 느낌으로 다가가는 게 좋습니다. 자, 왜냐하면 다음에 이런 식의 침투를 볼 수 있고요. 뭐 이런 자리 한 번 더 미끄러져 들어가는 자리가 집으로도 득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뭐 이런 식의 침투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선에 있는 돌에 나래자 형태로 다가가는 수 굉장히 좋은 자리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신진서 구단 일단 좌상 쪽을 걸쳐두고 손을 뺐기 때문에 공격을 시도하는데, 자, 여기서 여기 붙이고 젖히면서 귀 쪽에서 살아가고자 하는 생각을 하고 있죠. 여기서 단수 쳐준다면 이렇게 살아가는 게 아니라 귀 쪽을 끊어 잡으면서 네, 이쪽 한 점 걸쳐왔던 한 점은 차단이 되지만 귀쪽 세 점을 잡으면서 살았기 때문에 불만이 없다는 거고요. 그래서 신진서 구단도 상대방의 의도대로 두어주기가 싫었기 때문에 가만히 늘어가는 두터운 수를 선택을 했고요. 자, 이어줄 수밖에 없을 때 막아가면서, 자, 귀 쪽은 이제 흑은 살아있다고 볼 수 있어요. 자, 보시면은 자오천위 구단도 살아있기 때문에 좌변 쪽에 이제 백 모양이 커지는 거를 방비하기 위해 갈라쳐 온 장면이죠. 자, 이제 좌상 쪽은 왜 살아있냐면 이곳을 치받으면 단수 치고 네, 이렇게 호구 모양으로 실전처럼 살아갈 수가 있고요. 자, 그렇다고 백이 이곳을 든다면 하나 치받고 젖혀가면서 쉽게 근거를 확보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게 살아있는 돌이고요. 자, 신진서 구단 하나 치받아두고 네, 지키는 교환을 시켜준 다음에 이 두터움을 바탕으로 이제 좌변 쪽에 갈라치기 들어온 이 흑 한 점을 공격을 시도를 해야 되는데요. 자, 일단 두 칸 벌려가면서, 왜냐하면은 지금 당장 모자를 씌워가면서 두는 게 기분은 좋을지 모르지만 막상 흑이 이 좌변 쪽에서 터를 잡고 산다면은 이 세력을 쓸 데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도 집을 확보하면서 상대방의 근거를 없애고 네, 일석이조의 자리로 흑돌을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자, 들어갔을 때 붙이고요. 자, 끼워 있는 수를 두었을 때 호구 쳐서 지키고요. 자, 이제 신진서 구단도 지금 보시면 어쨌든 좌변 쪽의 백 모양이 흑에게 삭감을 당했기 때문에 전체적인 집균형이 흑 쪽으로 기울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자리마저 만약에 뺏긴다면은 집으로 백이 따라가기가 쉽지가 않겠죠. 자, 이렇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도 일단 네, 우상기를 들어가는데요. 자, 여기서 <clears throat> 여기서 흑도 선수를 잡기 위해서 무난하게 늘어두고요. 날일자로 두면서 집균형 또한 맞춰가고 있는 백입니다. 자, 들어갔을 때 신, 어, 자오천위 구단이 네, 이곳을 말씀드린 대로 들어오고 있죠. 자, 이 수를 막아서 차단하는 수는 좋지가 않아요.
왜냐하면은 이런 식으로 밀고 나가면서 흑이 싸웠을 때 물론 이 우변 쪽 흑 한 점을 호구 모양으로 제압하면서 백도 싸워갈 수 있는 모양이 아니냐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우하 쪽 한 점이 잡혀버린다면 너무 집으로 커져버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끊어서 싸우는 수는 백 입장에서 조금 무리라고 볼 수 있고요. 그렇다고 이제 위쪽을 눌러두면서 연결을 하는 수도 네, 흑이 집으로 득을 받기 때문에 불만이 없는 진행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물론 흑은 이 장면에서 바로 밀고 나오면서 싸울 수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여기를 쳐들어오게 되니까 신진서 구단 하나 붙여두고 막는 수를 선택을 했는데요. 자, 이 붙여둔 수의 의도는 흑이 넘어가게 된다면 하나 더 교환을 하고요. 자, 이곳까지 교환을 하고 막아가면서 좀 두텁게 백돌들을 정리하겠다, 이런 의도로 볼 수가 있고요. 자, 이거는 백의 모양이 너무 깔끔하게 정리가 돼버렸죠. 그래서 흑 입장에서도 이렇게 그냥 넘어가는 건 불만이라고 보고 아예 이 우변 쪽에 쳐들어왔던 흑 한 점을 활용하는 돌로 보고 자오천위 구단도 우하 쪽 한 점을 제압하는, 어떻게 보면 반발, 네, 반발 심리라고 볼 수가 있어요. 상대방의 의도대로 다 더 준다면은 이창호 구단 같은 스타일이 아니라면은 바둑을 이기기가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오천위 구단도 일단은 반발을 하면서 서로 간에 뭐 불만 없는 타협이라고 볼 수 있는 우변 쪽의 전투가 굉장히 또 네, 쉽게 마무리가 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젖혀두고 선수를 잡은 자오천위 구단이 이제 좌쪽을 하나 응수타진을 하는데요. 자, 이 수의 의도는 백이 가만히 이어준다면 이곳을 막아가거나 뻗어가면서 좌변 쪽을 한 번 더 지켜두겠다, 이런 의도로 볼 수가 있는데, 자, 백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냥 받아주면은 조금 기분이 나쁜 형태입니다. 이 교환 자체가 흑이 뭐 집으로 큰 득을 받다기보다 이 바둑을 두는 심리에 조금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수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받아주기에는 아까운 자리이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도 들여다보고 네, 이렇게 어깨 짚어가면서 오히려 이 한 점을 연결하지 않고 공짜로 잡으러 가겠다, 이런 의도로 볼 수가 있고요. 자, 응수타진으로 물어봤지만 그냥 잡히게 된다면 이거는 흑 입장에서 당연히 백에게 두터움과 집을 주었기 때문에 불만입니다. 그래서 흑도 당연히 살려 나와야 되는 장면인데요. 자, 여기서 무심코 한 칸 띈 이수가 이 바둑을 그르친 악수라고 볼 수 있어요. 굉장히 모양이 좋아 보이는데 이수가 왜 악수가 되었냐면 신진서 구단이 실전에 바로 네, 이 날일자를 두고요. 자, 막아가면서 차단할 때 백이 오히려 흑돌들을 양곤마로 몰아버리는데요. 자, 양쪽이 뚫려버렸죠. 자, 이렇게 돼서는 당연히 흑이 좋은 변화가 나올 수가 없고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두었어야 될까요? 자, 이 날일자 호구치는, <clears throat> 호구치고 나서 날일자를 맞지 않기 위해서 흑도 네, 여기 좌변 쪽으로 날일자를 두는 수가 좋았는데요. 자, 백이 막는 수가 기분 좋긴 하지만 일단 흑 세 점을 살려두고요.
자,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고, 네, 이제는 백이 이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교환을 해두고 좌변 쪽을 뚝뚝 늘어두면서 두텁게 흑돌들을 정리했다면 여전히 오 대 오의 승부라고 볼 수가 있었는데, 네, 별거 아닌 것 같은 네, 기분 좋은 이 한 칸 팀이 완착이 돼버리면서 신진서 구단 쪽으로 승부가 확실하게 기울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자, 확실히 이 초일류 기사들 간의 대국에서는 한 번의 실수가 네, 바둑을 그르치는 경우가 많은데, 자, 이 수를 보자마자 웬만하면 이곳을 잇고 싶지만 네, 이거는 네, 이 자리를 막히게 돼서 백이 둘 수가 없겠죠. 자, 신진서 구단 바로 기회를 포착하고 젖히고 호구칩니다. 자, 여기서 흑이 지키면 똑같은 거 아니냐 볼 수 있는데, 이제 바둑을 두실 때 요런 자리 당하고 막히는 수를 선수로 당하면은 굉장히 기분이 나쁘고 집으로도 손해가 너무 커요. 그렇기 때문에 네, 요런 호구치는 모양이 나온다면 흑이 단수 치는 수까지는 네, 절대적인 자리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이렇게 교환을 선수로 해둔 신진서 구단 날일자를 두는데요. 자, 물론 실전처럼 막으면서 양쪽이 곰마가 되는 것보다는 네, 이렇게 연결을 해가고 백도 넘어가게끔 어, <clears throat> 만들어주는 게 흑 입장에서는 조금 더 좋다고 볼 수는 있는데, 결국에 전체적인 이 바둑의 형세를 봤을 때 백이 좌변 쪽을 넘어가면서 집을 짓고 흑이 도망갈 때 선수를 잡고 다른 큰 자리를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디가 좋을까요? 뭐 이런 자리를 늘어두거나 아니면 이런 자리 붙이고 끊으면서 조금씩 흑의 집 모양을 없애간다면은 어, <clears throat> 네, 이 바둑 백 쪽으로 조금 우세가 기울었다고 볼 수 있어요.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기 때문에 자오천위 구단도 이 형세가 좋지 않기 때문에 좌변 쪽을 막아가면서 반발을 한 건데요. 자, 이 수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승부를 좀 빠르게 단축, 단축시킨 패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신진서 구단이 밀고 나오니까 이 네 점을 잡히는 거는 그냥 바둑을 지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살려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자, 이곳을 양분을 시켜두고 딱 날일자로 쉬어가게 되니까 흑돌들이 네, 양쪽이 다 급한 상황이 돼버렸죠. 자, 이제부터 신진서 구단의 파상 공세가 시작이 되는데요. 자, 늘었을 때도 웬만하면 네, 이곳을 지켜두고 싶은데, 그렇다면 흑도 밀고 나가면서 살아가는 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신진서 구단 아예 급소 자리를 두면서 흑을 다 잡으러 가는 선택을 하고 있죠. 자, 막히면 넘어가서 뭐 별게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당황한 자오천위 구단이 이런 찝는 대학수를 두는데, 물론 일리는 있는 수예요. 이 수를 교환을 해둔다면 네, 때려내고 이을 때 끊는 수를 선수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교환 자체가 어, 일리는 있다고 볼 수 있지만 네, 자충이 되기 때문에 대학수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대학수를 교환을 하고요. 자, 어차피 늘어가면서 둘 거면은 이 교환 자체를 아끼고 가만히 느는 게 더 좋았던 장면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 이 돌들이 양곤마가 되니까 자오천위 구단이 굉장히 당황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초보자도 안 할, 네, 대악수 교환을 하고요. 자, 늘어가면서 살아가지만 신진서 구단도 두텁게 정리를 해가고 있습니다. 자, 백돌들은 다 연결이 된 형태이기 때문에 이제는 시원하게 흑돌을 공격할 일밖에 남지가 않았죠. 자, 막을 때 밀어가고요. 자, 뛰어가면서 물론 흑도 이런 자리를 호구치면서 쉽게 잡힐 돌은 아닌데요. 신진서 구단 하나 찔러두고 그냥 다섯 점을 잡아버립니다. 자, 이게 보시면은 아까 좌변 쪽을 백이 넘어갔을 때도 한 열다섯 집가량 나는데 지금은 오히려 흑돌 다섯 점을 잡으면서 열다섯 집가량이 나버리고, 그리고 이 흑돌들을 계속해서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승부의 추는 백으로 많이 기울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자오천위 구단 어차피 잡히면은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살아가는 데는 성공을 했지만, 네, 선수를 잡은 신진서 구단 하변 쪽을 두텁게 막아두고요. 자, 이곳을 붙여가면서 차단을 하면서 오히려 백대마를 노리고 있지만, 네, 하나 이어두고 호구치고요. 자, 잡힐 돌이 아니에요. 딱 늘고 두고 지켜둘 때, 자, 요, 네, 우상 쪽도 확실하게 살아두고요. 자, 이곳을 막을 때 치받아서 이제 백이 상변 쪽에 한 집, 그리고 이곳을 지킬 때 확실하게 지켜두면 살 수가 있겠죠. 자, 바로 이 장면에서 자오천위 구단이 더 이상 역전은 힘들다고 보고 돌을 거두게 되었는데요. 자, 인공지능의 집 차이는 지금 어, 막상 백도 큰 집이 없어서 차이가 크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네, 집 차이는 열네 집가량을 알려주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더 진행을 한다면 둘 때 뭐 백도 이렇게 살아두겠죠. 그러면은 흑이 이 중앙 쪽 흑대마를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뭐 살아둘 때 백은 집으로 두텁게만 연결을 해둬도 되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귀 쪽의 흑돌이 먹여치는 수를 당하는 순간 확실하게 살아있다고 볼 수가 없어요. 사활이. 그래서 흑이 뭐 살아둔다면은 백은 두텁게만 내 판을 정리해 간다면 이 차이를 도저히 줄일 수가 없기 때문에 자오천위 구단이 돌을 던졌다고 볼 수 있고요. 자, 이 바둑 이제 총평을 해보자면 초반 부분에서 신진서 구단이 상대방의 한 칸 뛰는 모양 좋아 보이는 이수를 바로 네, 추궁을 해가면서 양쪽을 끊어가면서 양곤마로 몰고 그 공격을 통해서 두텁게 판을 정리해가면서 백이십 수 만에 자오천위 구단의 항복을 받아냈다고 볼 수 있는 네, 완벽한 대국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오천위 구단으로서는 이 한 칸 뛴 수가 설마 네, 바둑을 그르치는 악수가 되리라고는 생각도 못했을 텐데 신진서 구단의 그 비범함이 돋보이는 네, 그런 바둑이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 한중 슈퍼매치를 오늘 준비해서 소개를 해드려 봤는데요. 네, 신진서 구단이 또 승리를 해서 기분이 좋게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오늘 대국 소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